안녕하세요, 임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 이 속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웃는 낯, 낯이라는 것은 얼굴, 얼굴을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요, 웃는 낯에, 웃는 얼굴에 두 가지 다 사용합니다. 웃는 얼굴에, 웃는 낯에 침을 못 뱉는다, 나쁘게 대하지 못한다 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항상 미소 짓고 항상 밝은 표정으로 있으면요, 다른 사람들이 나를 나쁘게 대하지 못한다. 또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요, 웃고 있는 사람에게 나쁜 말, 나쁜 행동을 하기 어렵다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항상 웃는 얼굴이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더 잘해줄 거예요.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. 자, 우리 대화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. 대화 부분에서 두 사람, 남자와 여자가 나오는데요. 이 두 사람은 연인, 그러니까 남자친구, 여자친구입니다. 두 사람은 어떻게 만났을까요? 버스에서 만났어요. 버스에서 이 발, 발을 이렇게 밟아서 세 번 밟아서 만나게 되었습니다. 자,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대화 부분을 한번 들어봅시다. 두 분은 처음에 어떻게 만나셨어요? 만원버스 안에서 처음 만났는데 지우 씨가 내 발을 밟았어요.
많이 아팠을 거예요. 제가 하이힐을 신고 있었거든요.
그땐 너무 아파서 눈물이 날 정도였어요.
저도 미안해서 정중히 사과했었죠. 그런데 버스가 갑자기 흔들려서 또 발을 밟았어요.
그때 지우 씨가 미소를 지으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군요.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고 도저히 화를 낼 수가 없었어요. 오히려 그 미소에 반해서 또 내 발을 밟으면 데이트 신청을 할 거라고 농담을 했어요. 다니엘 씨 너무 엉뚱해요.
그렇죠? 나도 그 말을 들었을 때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내가 또 발을 밟고 말았어요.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.
그래서 결국 내가 데이트 신청을 했지요. <laughs> 네, 다니엘 씨와 지우 씨는 남자친구, 여자친구인데요. 이 두 사람이 버스에서 발을 밟고 밟히면서 결국 데이트 신청까지 하게 되었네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, 지우 씨가 사과를 할 때 미안해요 이렇게 하지 않고요, 웃으면서 어, 미안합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사과를 했기 때문에 다니엘 씨도 그 표정, 그 웃음에 반해서 결국 사귀게 된 거죠. 자, 다른 예문을 좀 더 살펴봅시다.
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고 상냥하게 웃으면서 부탁하면 부장님께서 틀림없이 내 부탁을 들어주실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러니까 웃으면서 이야기하면 나쁘게 대하지 않을 거예요. 이런 의미가 되겠죠. 제가 어제 약속을 어겨서 친구가 화가 많이 났어요. 어떡하죠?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고 영수 씨가 진심으로 사과를 하면 친구도 화를 풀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연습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언니, 내가 언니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? 일주일 동안 내가 방 청소 다 할 테니까 숙제 좀 도와줘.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했어요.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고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거절을 못하겠네. 무슨 숙제니? 자, 이렇게 웃으면서 부탁을 하니까요. 당연히 부탁을 들어주죠. 더 잘해줍니다. 영숙 씨 정말 미안해요. 내가 영숙 씨 전자사전을 잃어버렸어요. 같은 걸로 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웃고 있죠. 그래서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화를 낼 수가 없네요. 자, 가 씨가 잘못을 했어요. 하지만 웃으면서 사과를 했어요. 그러니까 나 씨가 화를 낼 수가 없었네요. 자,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고 하잖아요. 작은 선물이라도 준비해서 미안하다고 하세요. 자, 위에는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? 어떤 잘못을 해서 어떻게 하죠? 너무 미안한데 어떻게 사과하지요? 이렇게 고민하는 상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러분은 많이 웃습니까? 자, 웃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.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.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. 자, 우리 이런 속담을 배우고 있는데요. 웃는 모습은요, 더 좋은 일을 불러들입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웃으면 좋을까요? 자, 웃음 십계명, 십계명을 같이 읽어봅시다. 크게 웃어라. 억지로라도 웃어라. 일어나자마자 웃어라. 시간을 정해놓고 웃어라. 마음까지 웃어라. 즐거운 생각을 하며 웃어라. 함께 웃어라. 힘들 때 더 웃어라. 한번 웃고 또 웃어라. 꿈을 이뤘을 때를 상상하며 웃어라. 자, 이렇게 열 가지를 이야기했고요. 열한 번째는 여러분이 직접 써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오늘 배운 속담은요. 웃는 낯에 침 못 뱉는다 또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, 이런 속담이었습니다. 웃는 얼굴을 하고 있으면, 밝은 미소를 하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할 때 또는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잘 대해줄 수 있다. 나쁘게 대할 수 없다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속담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